아는 형님 전학시켜서 성명 강수진, 이선, 안지환, 남도형.
웰컴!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첫 번째 한번 전학생들의 주요 활동 분야 이거 궁금하긴 해. 주요 활동 분야. 먼저 수진인데 수진이는 소년 연기의 대명사라고 해놨어. 소년 연기의 대명사.
맞아.
내 목소리가 좀 이렇게 미성이고 좀 어린 캐릭터하고 어울려서 애니메이션의 소년 주인공, 그다음에 열혈남아 이런 것들 거의 많이 했지.
했던 거 좀 쫙 한번 좀 들려주면 안 돼?
우리 알만한 거.
코난.
오, 코난 남도일이?
내 이름은 남도일, 탐정이죠. 진실은 언제나 하나!
맞아.
김전일. 오.
명탐정 우리 할아버지의 명예.
범인을 꼭 잡고 말겠어. 할아버지 이름을 걸고.
와, 많이 있어 보이네. 맞아.
야.
루피 원피스.
이건 좀 뭘 좀 풀어야 돼. 아하! 안녕. 야, 형 오랜만이다. 너 내 동료가 되라. 고무고무 청.
강백호도
있어? 서장훈 실존 인물.
저기 있네. 정훈아, 너의 영광의 시대는 언제였니? 국가대표였을 때? 나는 아형을 낳은 지금이거든.
이누야샤. 진짜 많이 했다. 아니 주인공 다 했네.
이누야샤?
어떻게 알아?
이누야샤 알아?
어떻게 알아?
하나도 몰라. 아무도.
아, 근데 이누야사라고 했어.
아니 뭐라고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 유명한 퇴사짤.
너무 귀엽다.
이거 안 해.
아니 이거 추가 나와서 했잖아 그때.
어떤 거 했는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던지고 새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,
안녕히 계세요.
호동이 그냥 폭삭 사과수다.
안 해 그래도. 오, 이누야샤.
가영아, 바람의 상처!
뭐 이런 건데.
아, 얘 대단하다. 오, 케로로도 했어.
도로로.
도로로, 도로로 병장이오이다. 오늘도 당했소이다.
뭐, 아, 드디어.
디카프리오.
목소리는 모카프리오.
모카프리오.
눈 감고 들어, 눈 감고 들어.
눈 꼭 감으세요. 날 믿어요? 자, 다리를 올려요. 다리를 벌리고, 자, 눈을 떠봐요. 샤. 음악이 나와야죠.
잠깐만, 눈 떴더니 디카프리오 어디
어디 있어? 어디 갔어?
벌써 해외 비행기 탔구나. 아이고, 가셨다, 가셨어.
저 수진이는 애니메이션 쪽을 많이 했구나.
아무래도 애니메이션 쪽을 많이 했지. 애니메이션을 한 타이틀로는 한 200여 타이틀, 편수로는 한 5, 6천 편 정도 한 것 같아요.
그 중에서도 최애 캐릭터가 있을 거 아니야. 그 애니메이션이나.
애니메이션이든 뭐 영화든 기억에 남는 내가 아끼는 캐릭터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최애를 하나 딱 뽑자고 하자면 이누야샤를 내가 제일 좋아하지. 작품도 이누야샤를 제일 좋아하고 캐릭터도 제일 좋아하고.
아니 그럼 강백호는?
강백호는 최애 캐릭터 중에 뭐 top 3 안에 들어가지.
했고. 아, 강백호.
강백호는 그 대신 외형적으로나 목소리로나 본연의 내 모습하고 너무 극단적으로 달라. 완전 다른 인물이야. 워낙 목소리를 만들어서 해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. 그리고 내가 처음 슬램덩크를 처음 할 때는 비디오 버전으로 녹음을 했는데 비디오 버전으로 녹음할 때 녹음실 환경이 너무 열악한 거야.
옛날에.
한여름에 조그만 부스에 남자 대여섯 명이서 에어컨도 없이 녹음을 4시간, 5시간씩 해야 되는 거야.
에어컨 소리 나니까 에어컨도
땀 뻘뻘 흘려가면서. 너무 힘들긴 했는데 만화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목이 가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지. 근데 더 퍼스트 슬램덩크라고 극장용 영화가 26년 만에 개봉을 했는데 오디션을 통해서 그걸 내가 다시 하게 된 거야.
영화. 아, 오디션 봤어?
아, 그냥 바로 섭외가 한 게 아니고 오디션을 봤어?
봐야 돼?
아니 근데 예전에 그렇게 오래 했던 캐릭터인데 다시 좀 해주세요 부탁해도 시원찮을 판에 오디션을 봐?
왜냐하면 이번에 재작년에 나왔던 그 영화는 일본에서도 성우들이 다 바뀌었어. 100% 싹 캐스팅이 다 바뀌었어. 나는 이제 옛날에 했었긴 했었지만 그래도 오디션에 섭외가 와서 오디션을 봤지.
어제 보러 갔어.
그래 다시 강백호란 거야?
다시 강백호를.
와.
오빠 대단하다.
체력도 중요하고 그 발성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건 쉽지 않잖아.
그러니까 목소리를.
그래도 뭐 슬램덩크의 강백호 같은 경우에는 26년 만에 다시 녹음하는 거였지만 실은 그 외에도 26년, 30년 가까이 내가 지속적으로 계속 해오고 있는 애니메이션들이 있거든. 예를 들어서 아까 명탐정 코난의 남도일 역할이라든지 또 원피스의 루피 같은 역할을 지금 27년째 막 해오고 있단 말이야. 처음 시작 때부터.
근데 이거 하나만 미리 말해주면 우리가 여기서 더빙하는 것들은 우리 안에 있는 연출 스텝의 컨펌을 받는 게 아니야.
맞아.
저쪽에 일본에서 제작한다면 일본으로 가야 되고 스필버그가 만든 거면 스필버그한테 컨펌을 받아야 돼.
아, 그래?
이쪽에서 컨펌을 받고 이쪽에서 다 모든 걸 오케이 하는 게 아니라 원국, 원 제작자의 나라에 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듣고 컨펌을 줘야 돼. 그래서 이게 쉬운 일은 아니야.
그럼 디카프리오 아까 그 주연을 했잖아. 그러면 그 제임스 감독님한테 그 컨펌을 받는 거 마지막 최종적으로?
다행히 그 타이타닉을 할 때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연출했던 타이타닉을 할 때는 그런 구조는 아니었어. 그래서 그냥 KBS에서 다행히 KBS에서 캐스팅이 돼가지고 하긴 했는데 그 이후에 국내 디카프리오 영화의 평가들이 괜찮아서 내가 했던 쭉 하게 됐고 그 이후에 최근에 뭐 돈룩업이라든지 또 원스 어폰 어 타임 헐리우드 같은 경우에는 본국까지도 아마 확인을 받은 걸로 알고.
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거 중에 반응이 다 좋지만은 않았을 거 아니야.
그치.
약간 좀 반응이 안 좋았던.
처음에 좀 안 좋았던 거, 반향이 좀 있었던 건 원피스 루피.
더빙도.
진짜? 되게 잘 어울리는데?
원피스 루피 역할은 원래 일본 오리지널 성우분은 여자분이거든. 여자분이면서 그런 열혈남아를 할 수 있는 독보적인 캐릭터분이 한 분이 계셔. 워낙 글로벌하게 유명하신 성우분이시기 때문에 쫓아갈 수가 없더라고. 그 느낌을 내가 쫓아갈 수가 없어서. 그래서 내 목소리에 맞게 재해석을 해서 목소리를 만들었지. 그랬더니 오리지널을 좋아하는 팬들이 이 목소리 아니다라고.
그랬겠다.
맞아.
근데 우리는 그 팬들도 나중에는 익숙해지면서 그 소리가 많이 들어가지.
나만의 어떤 루피가 된 거지.
듣고 자랐으니까 애들은 완전 좋아하지.
그렇지. 자, 다음은 우리 선희.
나.
선희는 광역계 성우라고 했어. 이 영역이 엄청 넓어서 광역계 성우가 이게
연기의 폭이 이제 그만큼 넓다는 의미에서 귀여운 동물 캐릭터부터 여러 여성 캐릭터까지 다 다양하게 소화한다는 의미에서 팬들이 그렇게 나를 불러주고 있어. 들어볼래?
한 번씩.
아, 뽀로로.
야.
안녕, 아형 형들, 나 뽀로로야. 만나서 반가워.
오. 야, 말이 안 된다, 그지?
뭐 이것도 있어?
오랜만에.
대사가
그냥 이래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또 치.
어머나, 어머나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집에서 보던 얼굴이랑 똑같이 생겼다. 너무너무 반갑지 뭐야. 정말 반가워, 형님들.
오, 로사다.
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오늘 아형 접수하러 온 나 로사. 로사.
오? 줄리?
아, 호동 왕자님. 왕자님은 왜 호동인가요? 그 이름을 버려주세요. 그리고 절 사랑한다고 말해줘요.
이건 낙랑공주 아니야?
간지러워 죽겠어.
졸리다, 졸리. 오, 졸리.
영철, 대단한데? 나만큼 매력적인 입술을 가지고 있군.
대사에 영혼이 없긴 하다. 얘 영혼도 되게 중요하구나, 감정도.
목소리가.
아니 근데
나도 성우인데 되게 신기해.
아니 근데 뽀로로랑 졸리랑 같은 사람이었어?
그러니까.
목소리가 그치?
그러면 뽀로로가 해외에 나가잖아. 뽀로로가 해외에서 방송될 땐 그 나라 성우가 또 더빙을 해가지고 나가.
그럴 때는 나를 기준으로 이제
수진이 형 그거랑 역이구나, 역으로.
표준이 표준. 그래, 기준이 되는 거지.
그래서 그거 보면은 이제 뽀로로 그 각 나라마다의 뽀로로 음성을 또 막 편집해놓은 막 영상들 돌아다니더라고. 그거 보면 재밌어.